예, 에브리캐스트와 코리아 데일리 뉴스가 함께 보내드리는 코데뉴 저널입니다. 예, 오늘도 한 가지 주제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게 될 텐데요. 안녕하십니까, 신진우고요. 그리고 제 앞에는 Korea Daily News 이나휘 편집장님께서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코데리 뉴스 이나입니다.
아, 예.
아, 코다리가 아니라 저 코데리.
<laughs> 코데뉴.
아, 어제 술을 좀, 머리가 아파서 요새 좀.
아.
죄송합니다.
그래서 그 숙취를 옆에 커피, 드립커피로, 예. 아, 선수 커피 내리신 거죠?
아, 내리는 건 아니고 저 에스프레소 머신이 좀 있어서 좀 싸게 어떻게 좀 도매로 사가지고 이제.
아, 예. <laughs> 아무튼, 직접 내리신 커피로, 예, 숙취를 달래고 계시는 우리 편집자님이십니다. 자, 오늘, 소개할 그 내용이 어떤 건지 설명해 주시죠.
아, 사실 어제 <clears throat> 그, 뭐야, 갑자기 말이 바뀌네. <laughs>
아, 아니, 계속 가세요. 예.
아니, 저기, <clears throat> 뭐냐. 제가 예전에 개고기를 제가 좋아하는 건 아닌데,
예.
아직 또 제가 외국 생활도 좀 오래 하다 보니까 외국에서는 개고기가 불법이거든요.
예.
네, 그리고 개고기 하면은 살인이나 똑같은 그런, 그래서 잘못하면 감옥 가고 그럽니다.
예. 아.
제가 아는 분이 이게 목사님이 있었는데 그분이 하도 개고기가 먹고 싶어서 그 뒤에 그 자동차 차고에다가 개를 갖다가 죽여가지고
예?
<laughs> 거기서 개고기를 삶았다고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몰래.
어우.
예, 걸리면 끝나는 거죠, 완전히.
아.
예. 근데 너무 잔인하고 그거는 너무 잔인하고.
예.
근데 이제 개고기를 저도 이제 애완견을 이제 집에서 기르고 또 기른 적이 있고 저희 부모님도 요크셔테리아 그 강아지를 이제 기른 적이 있고 그러거든요.
예.
근데 저는 실제로 동물 애호가나 다름없습니다, 사실은.
아, 동물 애호가.
예, 왜냐면 제가 길거리에서 고양이도 한번 구한 적이 두 번이나 있거든요.
예.
예, 고양이 그를 목숨을 제가 구해줘가지고 동물병원에다가 데려다주고 제가 자비를 해서 그 동물을 치료를 하고 또 집에서 완치될 때까지 그 조기도 구워서 주고,
예. 예. 아, 조기까지 구웠어요?
조기를, 저는 싹싹 발라먹을 줄 알았는데 가시가 목에 걸렸더라고요, 고양이가.
예.
그래서 고양이 소리가 야옹 하는데 야옹 소리가 그 가수 로드 스튜어트 있잖아요.
예. 아, 저는 로드 스튜어트를 잘 몰라서.
로드 스튜어트, I am sailing, I am sailing 가수 있는데 그 가수처럼 목소리가 나오더라고요.
예.
갈라지는 목소리 있어요. 이게 허스키.
뭐, 원래 야옹야옹 그러다가, 야옹, 야옹, 이런 건가요? <laughs>
아, 그런 게 아니라 새끼 고양이였어요, 그게.
예,
근데 저희 집에서 한 3주 정도 길렀었는데 쑥쑥 크더라고요.
예,
하루가 지나면. 일주일 만에 그냥 쑥쑥 그냥 3분의 1이 30%가 막 그냥 다 주가가 막 치솟듯이.
어, 예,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나중에 무섭더라고요.
예,
그래서 개고기에 관해서 개고기 문화가 과연 동물 혐오인지 이런 거 좀 궁금하잖아요. 근데 이제 외국인들도 사실 와서 한국 문화를, 개고기 문화를 대표하는 것처럼 이게 잘못 소개하고 실제로 물어보면은 한국 사람들은 개고기를 매일 먹는 것처럼 알고 있다라고 마치 그 햄버거 먹듯이 그건 아니잖아요.
예, 예, 예,
우리 사실 별미고 그런데 그래서 그런 부분들 제가 영상으로 취재한 적이 있어요.
예,
그래서 예, 외국인 미국인 3명하고 캐나다인 1명하고 그래서 4명이 가서 개고기도 실제로 시식을 해보고 그게 영상으로 촬영을 해서 그 뭐 인터뷰까지 하고 그리고 거기 이제 주인 아주머니께서 또 그 인터뷰도 하시고 나와서 거기 이제 손님도 있었는데 거기 이제 위치가 지금 그 삼성역과 선릉역이 있는 그 중간에 있는 포스코 빌딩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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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거기가 예전에 벌판이었는데 거기가 제 고향이거든요, 사실은.
아, 고향이시구나.
예.
예,
제가 오리지널 강남 스타일인데 지금 요새 적응이 안 돼요. 지금 싸이가 좀 사실 그건 아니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강남 스타일이 좀 그 싸이가 이게 그 히트치고서부터 강남 스타일을 좀 잘못 알고 있는데 제가 사실 강남 스타일입니다, 원래.
예, <laughs> 예, 강남 토백이시고, 예,
토백이. 예. 그래서 거기서 벌판이었는데 예전에 제가 그 어려서 중학교 때 친구랑 거기서 불장난하다가 거기 이제 뭐 이렇게 그냥 벌판이었거든요.
예,
그래서 뭐 풀이 많았었어요. 잡풀 같은 거. 그래서 거기 불장난하다가 불이 커져가지고 불을 도저히 어떻게 잡을 수가 없더라고요.
예,
그래서 도망을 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소방서에서 나중에 오더라고요. 불 끄러.
아, 예.
저는 이제 그냥 도망간 거죠, 저희는. <laughs>
그거 뭐, 방화 미수인가요?
방화미수인데 사실 그 벌판이니까 거기 그 포스코 자리가 벌판이었어요, 옛날에.
<laughs> 예,
근데 뭐 불장난하다가 그게 의도적으로 그런 것도 아닌데 그것도 중학교 1학년이었는데 그 뭐 방화미수 어쨌든 뭐 도망을 갔으니까 잘 뭐 걸리진 않은 거죠.
네, 예,
거기에서 이제 오르막길이 있는데 그 아파트가 예전에 동아아파트라고 동아건설에서 지은 건데 제가 거기 이제 유치원 이전부터 거기 대학 들어가서까지도 거기서 제가 쭉 살았었어요.
예, 예,
지금 다른 아파트로 변했더라고요.
예,
예. 거기에 있는 그 근처에 있는 보신탕 집이에요. 그래서 안동댁이라는 곳인데, 예, 거기 이제 들어가는 입구에 이제 바도 있어요.
네.
바는 이제 캣우먼이라는 캐츠라는 바예요. 고양이.
네.
거기에서 한 번 더 들어가면은 안동댁이라는 보신탕집. 그래서 개와 고양이가 만나는. 그래서 제가 영상 보시면은 잘 나와 있어요, 거기.
참 우연이네요. 개와 고양이가 함께 있는 그 모양새?
예. 예.
어,
예. 그래서 영상은 이제 Korea Daily News 유튜브에 올라와서 들어가셔서 보실 수 있고요.
예, 예,
그래서 영어로 그냥 youtube.com/Korea Daily News 영어로 치면은 이제 거기서 찾아볼 수 있죠.
예. 그 영상을 보니까 그 Like a Virgin 노래가 있는데 왜 그 음악을 넣으셨는지
네. 예. 아, 그거
왜, 예, 왜 넣으셨나요?
이제 그거 이제 virgin이잖아요.
네,
Virgin 영어로 이제 V니까 virgin, Like a Virgin에서 Like a Virgin, 그 마돈나 노래가 사실 그 곡이 가장 히트를 쳤잖아요.
예, 예,
그래 아직까지도 마돈나 그러면 이제 처녀도 아닌데 사실 처녀인 척하는 그런 노래로
예,
좀 아리까리 하거든요. 약간 이게.
예.
그래서 virgin은 이제 경험이 없는 건데 사실 누가 그걸 믿겠어요. 마돈나 사실 많이 허른 아줌마, 이제 할머니 좀 있으면 할머니인데 아직까지도 그 노래를 부르고 다니더라고요.
아, 예, 예.
아, 그래서 좀 변태 아닌가 어쩔 때는.
변태요?
<laughs> 아니, 이제 문화적인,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이제 문화적인 경험이 없기 때문에 사실 그런 게 충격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 버진이라는 거엔 그,
근데 Culture Virgin이죠. Culture Virgin이라는 상징적 노래로 제가 이제 묘사를 하기 위해서.
어,
근데 이제 마돈나는 확실히 처녀는 아니잖아요.
예,
처녀인 척 하면서 이제 유혹을 하는 거죠. 이제.
음,
그리고 간혹 조금 다른 문화를 보고 지나치게 혐오를 하고 모욕을 주는 경우가 많은데, 그 다른 문화를 갖다가 전혀 이해를 못하는 게 어쩔 때는 좀 이해가 안 될 때가 있어요. 정말 이해가 안 되는 건지 혐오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닫아버리는 거죠. 그냥
네.
그러니까 타 문화를 갖다가 이제 열등하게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어떤 기존의 어떤 코드를 사용해서. 그러면은 그거를 일종의 뭐랄까 프로파간다 형식으로 갈 수도 있더라는 거죠.
네.
예. 문화 우월주의를 통해서.
네. 그렇군요. 그러면 그 개고기도 외국인이 봤을 때는 그 문화 충격으로 이해할 수 있는 건지요?
그게 원래 이제 개고기가 이제 보신탕이잖아요. 이제 보신을 하자.
예, 예.
몸보신하는 탕이니까요. 여름에 특히 이제 여름에 이제 더워서 근데 일사병으로 죽는 사람들이 많았잖아요. 옛날에 농사짓고 그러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아, 예.
죽고 막 진짜. 그때 먹는 게 이제 보신탕이라고 이제 알고 있는데 문제는 이제 애완견이 잡아먹는다라는 거.
네.
이제 이게 쇼킹한 거잖아요. 애완견.
아, 예.
어떻게 애완견을 먹습니까? 끔찍하지. 그래서 서양에서는 이제 근데 서양에서 보는 개하고 우리가 생각하는 개하고는 다른 거거든요.
네.
물론 지금은 이제 그 차이가 없지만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애완견이라고 말하지 않고 반려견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인생을 반려하는 애인 거의 수준이잖아요.
그렇죠? 예. 애인.
예, 그 이제 물론 뭐 성적인 접촉을 하는 건 아니지만 정신적인
아, 예. 예.
이 섹스거든요. 아니, 아, 쏘리.
에, 에, 에?
<laughs> 그러니까
아니, 정신적인 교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정신의 교감.
예.
아, 제가 외국 생활 오래 해가지고 좀 외국에서 이렇게 섹스는 그렇게 나쁜 짓은 아니거든요.
예.
이게 성 정체성이라고 할 때 섹스라는 말도 쓰고 꼭 그게 성행위를 갖다가 섹스라고 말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좀 양해를 좀 방송 사고는 아니잖아요, 이게.
아, 예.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예로부터 이제 개를 한 식구처럼 생각하는 경우가 많죠. 서양은 옛날 때부터.
예.
그러니까 물론 이제 지금도 이제 인생의 반려자라고 생각하는 걸 우리나라도 그렇게 하고 있지만은 이제 서양의 경우는 이제 원래 육식을 많이 하잖아요.
네.
그죠? 채식을 많이 하는 동양인보다는 이제 대장도 짧고요. 채식을 많이 하는 민족들이 좀 대장이 좀 길다 그러더라고요.
어,
소처럼 이렇게 막 소화를 여러 번 하는 거죠.
아,
예, 그래서 그리고 이제 동물도 채식을 많이 하는 동물일수록 대장이 길다고 합니다. 예.
아, 그렇죠.
아무튼 이제 육식을 많이 하려면은 식용 동물들이 이제 짝짓기를 많이 해서 새끼를 이제 많이 까서 식용 동물의 인구를 늘려야 되잖아요.
네.
그래야지 이제 먹을 게 확보가 되는 건데 그게 이제 육식 문화인데
예. 예.
이제 유럽 지도를 보면은요, 이제 아직까지 나라들이 상당히 작잖아요. 이제 뭐 한국이 자꾸 이제 작다라고 하지만은 사실 웬만한 유럽 국가들은 우리나라보다 작아요, 사실.
예,
우리나라 사람들이 좀 이상하게 좀 작은 거에 대한 열등감이 많은 것 같아요. 키 좀 작으면은 뭐 좀 키 높이 구두 막 신고 막 이런 경우는 우리나라만이 좀 고유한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작은 사람도 사실 그렇게 생활하는데 뭐 불편하고 그런 거 없거든요.
예,
근데 너무 이렇게 작은 거에 대해서 지나치게 열등감 느끼고 이런 게 되게 심합니다, 우리나라가.
예.
예.
열등감하고 또 그, 식용동물하고 뭔가 관계가 있는 건가요?
예. 아니, 이제 그게 사실 뭐 식용 동물들이 이제 뭐, 그러니까 이제 문화적인 걸로 이제 일을 해야 되는 건데, 사실 좀 말이 좀 삼천포로 빠졌어요, 사실.
네,
근데,
예,
그러니까 이제 문제는 이제 작다라는 컴플렉스가, 예, 이제 개개인까지도 그만큼 들어와 있다라는 거죠.
예,
우리나라가 이제 작다라고 생각하면 이제 우리나라 문화도 작고 소국이다.
예,
사실 영국도 사실 뭐 본토가 우리나라랑 사이즈가 같거든요.
예,
근데 영국 작다라고 말하는 사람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문화적인 열등감을 가지고서 자기 정체성을 비하하는 과정까지 온 거죠. 어떻게 보면은 작다라는 컨셉 하나 가지고도
네. 그것도 좀 이런 뭐 개고기에 대해서 좀 여러 나라에 대해서 좀 시각이 좀 다른 것도 좀 있겠네요.
어떻게 좀 예. 그 이제 객관적인 입장에서 문화를 비평하고 생활 자기 개개인의 정체성도 비평하고 그래야 되는 건데 그렇게 그 열등감 자체를 갖다가 전제로 해놓고 우리는 작으니까 열등하다라는 걸 전제로 해놓고 객관적인 평가를 하는 거는 사실 불가능한 굉장히 왜곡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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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이제 시간이 돼가지고 이 개고기에 대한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